너네 색깔 뭐 할 거냐?
나 회색. 파란색.
시부렝 보라색 할 거고.
응.
난 초록 색깔 해야겠다.
소갑이 회색 할 것 같아.
초록색하고 고마님 무슨 색깔 하실 거예요?
파란색. <clears throat> 응.
파란색이요?
아, 무서워. 왜 핑크 색깔이잖아.
흰색 할 건디.
대박이다. 아, 핑크색 하셈.
왜 흰색 하는데.
나 왕서갑이 핑크색, 아니 뭐래, 파란색 할 것 같아서 양보해준다.
시부렝 핑크색 하란 이유. 편집할 때 핑크색이어야 돼서.
아, 핑크색 하라고.
응.
개빡치게 하지 마. 너 핑크색 해.
어.
어, 쉽게 쉽게 가자. <laughs> 근데 점프는 어떻게 해?
W W.
아, 됐다. 아, 그냥 너가 여기 올라와 있어서 내가 점프가 안 됐던 거구나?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씨발.
어머, 씨발, 뭐야.
어머머머머?
뭐, 앵그리버드야?
어, 그런가 봐. 아이, 나와라! 이 철아, 나와라!
아이고, 저 봐라야. 왜 이럴 때만 맞는 거야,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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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나.
와, 빨리 해야 된다 이거.
우와.
뭐라고?
시간 지나면 다시 올라오나 봐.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아이고, 불행아, 뭐?
아, 제발. 아니,
아,
왜 자꾸 나한테 그래.
이렇게.
꼈어!
아니, 시부렝, 아니, 시부렝 존나 못하네, 진짜.
한 명씩, 한 명씩. 아니, 프랭님, 프랭님, 프랭님.
아니, 씨.
아니,
아, 나 어이가 없네.
아니, 프랭님, 이거 왜 올라가는 거예요?
어머.
아니, 불행아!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저 시부렝 존나 못해!
아우, 그냥.
어? 진짜,
됐다, 됐다, 됐다.
아, 귀엽기네.
진짜 시부렝.
아, 시부렝 진짜.
와,
와.
나 이거 밟고 있어야 돼.
나도 밟고 있어야 돼.
나도 밟고 있어요.
나만 떼도 돼?
어, 너가 저거 가면 돼.
어, 야, 이씨, 누가 나 막았냐? 야, 누가 나, 씨발, 가둘라 그랬는데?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넌 못 지나간다.
아, 뭔데? 아, 뭔데?
아, 저기.
아,
아니, 진짜 저기, 저거 어떻게 하면 된다, 저거.
아니, 시부렝 진짜 존나 못해, 진짜.
시부렝, 뭔데?
와.
너 왜 나 막는데?
저기, 어떻게 하면
얼탱이가 없네?
진짜 역대급이네, 진짜.
아, 황갈비지.
아, 리얼? 아, 왜, 아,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가만 있어!
아유, 죽어, 그냥.
뭔데?
아유.
너 왜 나한테 건드리는데 왜 하필 난데?
야.
너 왜 나한테 갖다 대는데?
<laughs> 너 좋대.
야, 이거 어떻게
예, 살짝, 아예
아, 기다려봐,
가는데, 씨발.
살짝 걸치면 되지 않을까?
기다려봐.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비켜, 비켜, 비켜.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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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야, 뭐해!
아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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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고만, 살짝, 살짝, 살짝 오른쪽 와라. 살짝, 살짝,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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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 저러면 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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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근데 나,
오,
어,
어, 얼음이야.
오, 오.
야, 한 명 올라, 한 명 올라, 한 명 올라, 한 명 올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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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너 그 엘리베이터 그 안내원이야? 어.
<laughs>
1층입니다.
어?
아.
<laughs> 아니, 둘이 뭐 하냐고.
와!
올라갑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그치, 그치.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쭉쭉쭉쭉쭉쭉. 아.
아, 씨.
아, 뭐하네, 니네!
아, 아, 뭐해?
어, 성함이랑 못해. 어.
<laughs> 자, 먼저 가고.
그래.
아이야.
어휴.
고망신 그거 국룰이야?
어, 국룰이야.
어떻게 가?
으,
자.
하나, 둘, 셋.
고망 우리 먼저 가지, 우리 먼저 가있어, 우리 먼저 가있어, 우리 먼저 가있어.
아,
아,
그게 안 돼서. <laughs>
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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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황소를 빨리!
아, 어우, 씨. 아, 저 황소갈비 진짜.
이씨. 가만히 있었다니 갑자기 나한테 들이와가지고 죽은 게 누군데.
아, 망설비.
<laughs> 어, 네, 진짜로.
올라가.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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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laughs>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안녕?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야!
이었어. 어? 뭐야?
씨발, 이거 어떻게, 어.
뭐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먹고, <laughs> 이렇게
먹었다. 못 먹었다.
아, 기다려봐.
그냥.
어, 이게
한 명, 한 명 내려가, 한 명 내려가, 한 명, 아, 기다려, 기다려. 한 명 내려가, 한 명 내려가. 아, 저 발견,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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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줄여, 줄여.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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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그치.
<laughs>
우태콩
이거지.
재밌다.
마리오네트임?
어, 그럼.
<laughs>
누가 뛰어. 아이, 어.
뛰어, 뛰어.
야스.
야, 나이스. 아,
<laughs> 야, 아니다.
그, 아야!
보라색이 밀어, 보라색이 밀어, 보라색이 밀어. 아, 같이 밀지 말고.
<laughs> 이거 어떻게 가, 우리.
저거 보라색 밟고 뛰어, 뛰어, 뛰어.
아!
아.
아니.
아!
아니!
아, 이미 망했어.
어, 해서, 야야야야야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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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야, 우리 너무 서로를 너무 좋아한다, 야.
아,
아이, 아!
나구나. 아니, 고마야, 미안한데.
아니!
갑니다.
야, 우리 코로나야, 코로나, 코로나, 거리,
<laughs>
그러다,
코로나, 거리, 거리도, 거리도, 거리도.
사회적 거리두기.
거리도, 거리도.
어머, 뭐야?
오!
오야!
뭔데, 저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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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왜 가?
하삐야, 꺼져.
자, 불행아, 불행아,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기발지 마, 기발지 마, 기발지 마, 기발지 마.
그치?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거기 살짝, 살짝, 살짝 괜찮아, 올라가는 거. 거기까지 괜찮아, 아마도. 거기까지 괜찮아, 거기까지 괜찮아. 그치, 그치, 그치. 한 명, 한 명 저거 먹고 와야 된다?
한 명은 절로 가야 될 듯?
하소가이비가 먹고 와.
이 선풍기 뭐야? 졸라 불길해.
<laughs> <laughs> 존나 뭐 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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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한 번에 다 같이 나가야 된다, 이거. 고마워, 고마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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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야, 고마야, 고마야, 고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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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고마워. 아, 고마워. 뒤로, 뒤로, 뒤로 가, 뒤로 가. 앞으로, 앞으로. 그치, 그치, 그치.
열쇠 먹어봐, 열쇠 먹어봐, 이거 열쇠 먹어봐.
거리 더, 거리 더, 거리 더, 거리 더, 거리 더, 거리 더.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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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야,
아니, 니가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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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네.
나 눈물 날려 그래.
웃겨. 나도 올라갈래.
얘들아, 그러면. 얘들아, 나는 받침대가 아니야. 얘들아,
아니었어?
아니야?
<laughs>
아니었어?
아니, 맞는 것 같은데? 오.
시부랭이랑 나랑 합쳐졌는데?
<laughs> 어우야. 그럴 수 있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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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체크포인트가 있어?
아, 체크포인트.
왜 체크포인트가 있어?
가자.
불안하게? <laughs>
여기서.
이거 한 명씩 존나 달려야 될 것 같은데?
아예 머리 위에 올라가.
또 나야?
<laughs>
또 나야, 얘들아, 씨.
어.
어.
가자. 가는 거야.
가자, 태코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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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이 정도쯤 어떻게 되고?
고!
달리라, 뭐 달리라, 뭐 쉽게 달리라.
Good.
아, 편하다. 어머.
오!
<laughs> 변수가 있네.
동문어?
올라가라.
아니, 씨.
<laughs> 야, 운전대!
이제 깜빡이.
오.
가자.
자, 두 명은 아래로 내려가요. 두 명은 내 머리 위 있지 말고.
오케이. 오, 씨.
엉성이 뭐야?
야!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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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난 좀만 쉬었다 갈게.
나 늦었을 것 같은데?
난 또 쉬었다 갈게.
오케이.
<laughs>
<laughs> 아, good.
씨발, 고생은 내가 다 하고. <laughs> 마지막에 고생은 내가 다 하고.
<laughs> 그런 거지?
그런 거야. 원래 한 명이 희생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
인생이 원래 그런 거 아니겠어? 어?
어?
자, 공님?
형님?
뭐야, 나 이게 왜 다요? <laughs> 아니, 근데 시부렝은 안 다였잖아. 난 왜 다 했는데. 아, 내가 키가 크긴 해.
저기는 앞에
내가 키가 크긴 해.
그냥 아까 근데 그냥 일자로 서도 됐지 않았었어?
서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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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laughs> 아니, 디고마가 일자로 서도 된댔어.
어, 됐었잖아.
<laughs> 아니, 근데 커피 굳이 안 비켜도 너가 우리 머리 밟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laughs>
그 사람이 한 명이야. 내가 옆으로 가든 말든. 한 명 고마님 머리 위로 올라가고 나머지 옆에 붙어. 다음 가운데 일자, 가운데 일자. 이러면 되겠지 뭐.
Good.
어.
따띠또또또.
아, good.
아, 나이스.
아나 아나
아.
아나, 아나? 아나? 수면초?
아나? 뿌숑뿌숑.
나노 강아지?
힐 밴?
난 돌격해.
야, 점프해봐. Good. 나, 너라고!
아유! <laughs> 나를 왜 밀어!
누가 밀었는데?
아,
너요, 너 디고마가 너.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자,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자. 야, 앞으로 가. 야, 갖고 오자. 야, 멈추자. 야, 한 명, 저 초록색 빼고 다 뒤돌아보자. 초록색만. 초록색 다 누르자. 가자. 초록색 앞으로 가자. 초록색 앞으로 가자. 그치. 아니, 브레이크!
<laughs> 내가 스페이스바 놓아버렸어.
왜?
<laughs> 디고 머리.
<laughs> 지금아 왜 나랑 뽀뽀해?
나 왜 시부랭이야?
<laughs>
어?
진짜 내 첫 키스.
아, 진짜!
아, 내 첫 키스 시부랭이었지.
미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만, 그만, 그만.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반대로 돌아야 되는데, 저.
어?
저 반대로 돌아야구나. 잠깐, 잠깐, 나 안 하고 있어요. 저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뭐예요?
<laughs>
자, 이거, 황소갈비 빼고 더 움직이지 마.
안 움직이고 있어. 계속 충분히 쭉.
Good.
시계 먹고 뒤돌아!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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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아, 뒤돌라고!
아니, 지금.
내가 왜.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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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Good.
아, 이 새끼야.
일러.
<laughs>
아이, 뭘, 아이, 열쇠 도둑들이야, 이거?
아, 비켜! 비!
아, 개웃기네.
어.